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상해꽃 스타터 세트 VMAX 한번 뜯어볼게요. 오, 여기 테이프가 있는데 뭐야, 테이프 한쪽이 뜯어져 있네. 자, 됐다. 자, 이제 한번 열어보면 됐다. 오! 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오, 이거는 우와, 이상해 꽃이 대따 크게 있네요. 난 이거는 옆으로 좀 치워두고, 예, 이거는 요런 데미지 주는 거고, 우리 제일 중요한 우리의 주인공. 우와, 이상해꽃 VMAX 330이네요. HP가. 오, 프레스트 스톰 30 곱하기 자신의 필드에 포켓몬에 붙어있는 풀 에너지 개수 30 곱하기를 준다. 이게 두 개 필요하네요. 거다이 블루 210 데미지. 이 포켓몬 HP를 30 회복한대. 우와, 4개가 필요하네요. 에너지가 진짜 많이 필요해요. 뭐 안에 이상해꽃 VMAX. 여기 이상해꽃 V랑 이상해꽃 V가 또 있네요. 왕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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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자리. 오, 세렙이다. 오, 이것도 전설이 포켓몬이죠. 선인왕, 선인왕이 있네요. 또 스로피우스, 꼬마카, 꼬모카, 백손모카, 자루도, 자루도, 상처야, 진화향로, 퀵볼. 오. 포켓몬 기억 3.0, 포켓몬 교체, 마리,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보스의 시령, 비트, 아킬, 호브, 기본 에너지 풀. 그 다음에 한번 이상해꽃 V의 기술 한번 봐볼게요. 리프 드레인 50 데미지인데 이게 포켓몬 또 30을 데미지로 회복하네요. 그 다음에 2판 4판 태클 190 데미지, 에너지 3개나 필요해요. 포켓몬에게도 30 데미지를 주네요. 오. 이번에는 이상해꽃 VMAX 스타터 팩을 한번 까봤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60장 덱이에요. 많은 포켓몬들이 나왔습니다. 거북왕 VMAX 스타터 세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까보면 오! 이렇게 까보면 안에 거북왕 VMAX, 거북왕 VMAX 덱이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기술을 봐볼게요. 그랜드 홀 120 데미지, 에너지 3개나 필요해요. 자신의 덱에서 물 에너지를 3장까지 선택해 벤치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붙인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거다이 봄바드. 우와, 4개나 필요해요. 진짜 많이 필요하죠. 220 데미지. 상대의 벤치 포켓몬 2마리에게 각각 30 데미지를 준다. 벤치는 약점 저항력을 계산하지 않는다. 여기 또 있네요. 거북왕 VMAX. 그 다음에 거북왕 V 물대포 30 데미지죠. 오, 한 개밖에 안 필요해요. 그 다음에 급류포 이 3개나 필요해요. 200 데미지네요. 오, 소드라 있고, V젤, 플로젤, 마나피, 오, 볼케니온, 오, 깨물북이다. 아, 귀여워. 갈가부기, 울거지가 있네요. 진화형, 크래쉬해머, 포켓몬 기어 3.0, 포켓몬 교체 마리, 박사의 연구, 보스의 지령, 야청, 호흡, 그 다음에 물 기본 에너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오, 화상 마커, 돈 마커, 600 데미지, 20 데미지, 50 데미지 이렇게 배틀 판을 같은데 한번 이렇게 펼쳐볼게요. 펼치면은 엄청나게 큰 포켓몬이 나옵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우와! 대따 큰 거북왕이죠. 여기다가 밀어놔서 이렇게 포켓몬 카드를 두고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엔 저는 더 재밌는 포켓몬 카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